또, 또한 단어 비교해 보겠습니다. 네, 의미부터 볼게요. 또는요, 앞의 내용에 다른 내용을 더할 때, 그래서 그 밖에 더라는 의미가 있고요. 또한 역시 앞 내용에 새로운 내용을 덧붙일 때 그 위에 더라는 의미로 사용되거든요. 그래서 여러분들 그는 노래도 잘하고 또 춤도 잘 춘다. 그는 노래도 잘하고 또한 춤도 잘 춘다. 둘 다 사용할 수 있고요. 그는 멋있고 또 성격도 좋다. 그는 멋있고 또한 성격도 좋다. 앞에 내용에 다른 내용을 더할 때 그 밖에 더 라는 의미로 또 쓰고요. 앞 내용에 새로운 내용을 덧붙일 때 또한 둘 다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. 그런데 여러분, 또의 다른 의미는요. 어떤 상태나 행동이 거듭하여, 거듭하다라는 것은 반복하다라는 거겠죠. 이게 무슨 소리야? 또 졌어? 라고 한다면 어때요? 지난번에도 졌는데, 그쵸? 두 번째도 지고, 세 번째도 지고, 또 졌어? 계속해서 거듭해서 진 거예요. 또 졌어? 왜 나만 참고 참고 또 참아야 하는데? 그래서 어떤 행동이 거듭될 때 참고 참고 또 참아야 하는데, 자, 이때는 또한은 사용할 수 없겠죠. 네, 이번에는 또한의 의미만 가능한 문장 보겠습니다. 또한은요, 어떤 것을 전제로 하고 그것과 같게 라는 의미가 있거든요. 자, 나 또한 그랬었다 라고 한다면 어떤 것을 전제로 하고, 이전에 어떤 내가 이러한 A라는 행동을 했었어요. 그런데 우리 아들이 또 나와 똑같은 이런 행동을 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것과 같게 나 또한 그랬었다. 그쵸? 자, 오른쪽 보시면 이 또한 지나가리라. 우리 힘든 일이 있거나 그럴 때, 자, 이 또한 지나갈 거야. 이전에도 작년에 힘들었던 일이 있었는데 그것도 지나갔고 또 힘든 일들이 몇 번씩 있잖아요. 그런데 다 지나가죠, 여러분들. 그래서 지금 만약에 힘들더라도 이 또한 뭐 지난번과 같게 지나갈 거야, 지나가리라. 이런 의미로요. 또한 사용합니다. 네, 그래서 여러분들 또 퀴즈로 한번 풀면서 내용 확인해 보겠습니다. 1번 KOREAN BOX는 재미있고 또한 한국어 공부에 도움이 돼요. 자, 정답은요? 네, 둘 다 되겠죠. 앞에 있는 것 그 위에 그 밖에 더 라는 의미로요. 또, 또한 둘 다 사용할 수 있겠고요. 2번 KOREAN BOX로 공부해요. 저도 그래요. 저 또한 그래요. 어때요? 앞에 있는 것과 같다라는 의미로 또한 이렇게 사용하시면 되겠죠. 3번 오늘도 또, 또한 KOREAN BOX로 공부했어요. 오늘도 거듭해서, 그쵸? 반복해서 라는 의미로요. 또가 되겠죠. 여러분들 어때요? 또, 또한 잘 이해하셨나요? 네, 여러분들 우리 또 만나요. 수고하셨습니다.